안녕, 지호 치어예요. 얼마 전에 제가 좋아서 하는 팀과 함께 촬영을 했어요. 연습 촬영도 하고 파트너 스턴트에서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았어요. 그럼 이제 제 치어리딩 영상 보시러 가볼래요? 그러면 go go! 스턴트나 플라이 하기 전에는 몸을 간단히 풀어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몸을 풀고 있어요. 제가 아기 때부터 다리지기를 너무 많이 해서 좀 유연한 편이에요. 플라이어는 베이스 손에서 다양한 동작을 보여줍니다. 지금은 힐 스트레칭 보여내로 연습을 했어요. 바닥에서 하다가 베이스 손에서 딱 하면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스케일이랑 스콜피온 동작도 잡아봤어요. 엘리베이터는 베이스가 가슴 높이까지 올리는 기술입니다. 지금 이렇게 만세하고 있는 거는요, high V라는 모션이에요. 플라이어가 베이스 손에서 그리고 딱 만세했을 때 high V를 딱 해주면 정말로 멋지답니다. 더블 테이크는 로딩 자세까지 내렸다가 다시 LB로 돌아오는 자세입니다. 플라이어는 계속 힘을 주고 있어야 돼요. 더블 테이크를 할 때 힘을 딱 줘야지 예쁜 기술이 나온답니다. Cradle은 베이스가 수직으로 던진 다음에 받는 기술이에요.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아치를 딱 만들고 와야 되는데 아치를 만들기는 살짝 저한테 어렵더라고요.